샬롬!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.
추수감사 주일은 주님이 주신 풍성한 수확의 계절을 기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.
중심을 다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하며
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채플스토리 시작합니다.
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예술제 가족사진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. 청소년 예술제를 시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각자의 자리에서 섬겨주신 선생님들과 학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오늘 주일 예배는 추수감사 주일 예배로 드려집니다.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.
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특별새벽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대사로 세워지는 우리의 영적 정체성을 바로잡는 기간이 되시길 소망하며 남은 이 주 동안 더욱 힘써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
이번 겨울방학 기간 동안 진행되는 봉사활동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지역사회봉사활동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이십일일 토요일까지 청주 아우름교회에서 진행됩니다. 또한 국제자원봉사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화요일부터 십일 월요일까지 카자흐스탄에서 진행됩니다. 겨울방학에 진행되는 모든 봉사활동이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발판이 되길 소망하며 성도님들께서는 안전하고 보람된 활동이 될 수 있도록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.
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를 묵상하며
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그럼 지금까지 채플스토리 김재원,
천하윤,
정수아?
김예준이었습니다. 샬롬.